국세청은 그동안 부동산 시장을 면밀히 모니터링하고 관계기관 공조 강화를 통해 수집한 부동산 거래 관련 탈루 혐의 정보를 분석해서 주택 취득자금 편법 증여부터 다운계약을 통한 양도소득세 탈루 등 부동산 시장 과열에 편승한 다양한 유형의 변칙적 탈세 혐의자에 대해 세무조사를 실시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칠 일 올해 실시한 부동산 거래 관련 세무조사 추진 경과와 함께 그동안 검증 과정에서 파악된 주요 추징 사례를 발표했습니다.
국세청은 올해 부동산 시장 과열에 편승한 변칙적 탈루 행위가 급격히 증가함에 따라 신속한 대응을 통해 일곱 차례에 걸쳐 세무조사를 실시했는데요. 그리고 이 세무조사를 통해 다양한 유형의 탈세 혐의자 천오백사십삼 명을 동시 조사해 천이백삼억 원을 추징하고 이 가운데 백팔십오 명은 현재까지 세무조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계속해서 올해 세무조사에서 적발한 주요 추징 사례를 살펴보면 먼저 실제 증여했음에도 허위로 차입 계약한 사례입니다. 고가 아파트를 취득한 근로자 A씨는 국세청에 제출한 자금조달 계획서에 금융기관 차입금과 함께 부친으로부터 상당액을 차입해 해당 아파트를 취득했다고 신고했는데요. 하지만 국세청이 차입금 적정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조사한 결과 근로자 A씨의 소득이 미미하고 삼십 년에 걸친 차용계약을 이행하기 어려운 점 등 부친과 맺은 차용계약이 허위인 것을 확인해 증여세를 과세했습니다. 이처럼 부동산을 구매할 때 부모로부터 빌린 금액이 증여가 아닌 차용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차용증을 작성해 법에 따른 적정이자 이상을 실제로 지급해야 하는데요. 또 이자를 지급한 내역을 증명할 수 있어야 하며 이자와 원금을 상환할 수 있는 경제적 능력 또한 갖추어야 합니다. 또 전세자금을 편법 증여한 사례로 신고소득이 미미한 자녀가 고액의 전세로 거주하며 고가의 승용차를 보유하고 있어 조사한 결과 부친으로부터 전세금을 차입했다고 주장했는데요. 하지만 이자도 지급하지 않고 갚을 의사도 없음이 확인되어 증여세를 과세했습니다.
아울러 국세청은 유아 스포츠클럽을 운영하고 있으나 신고소득이 적은 사업자가 고가 부동산을 취득해 조사한 결과 부동산 취득자금 수증 혐의는 없었으나 스포츠클럽 수강료를 계좌이체받아 신고 누락한 혐의가 있어 통합조사로 전환해 누락한 수입금액을 적출했는데요. 그 결과 소득세를 추징하고 현금 영수증 미발행 과태료도 부과했습니다. 이 밖에도 뚜렷한 직업과 소득이 없는 B씨가 다수의 주택과 상가 등을 취득해 조사한 결과 임대업자인 모친이 임대료 수익 등을 현금으로 관리하면서 B씨의 계좌에 현금 입금하거나 지인 또는 거래처 명의의 계좌를 통해 B씨의 계좌에 우회 입금하고 B씨가 이를 통해 고가주택과 상가 등 다수의 부동산을 매입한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이에 따라 국세청은 무신고한 부동산 취득자금 변칙 증여분에 대해 증여세를 추징했습니다. 국세청은 앞으로도 부동산 거래관리 시스템 자료와 등기자료, 국토교통부 등 관계기관에서 확보하는 탈세 의심 자료를 과세정보와 연계 분석해 탈루 혐의를 상시 검증하고 부동산과 관련한 새로운 유형의 변칙적 탈세 혐의를 적극 발굴해 검증할 계획인데요. 이 밖에도 서울지방국세청 조사국의 업무를 조정해서 양도, 증여, 상속세 등 재산제세 업무에 보다 집중할 수 있도록 운영해 부동산 거래 관련 편법 증여 등 변칙적 탈루 행위에 보다 신속하고 정밀하게 대응하는 한편 최근 주택시장 과열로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된 부산과 대구 지역의 부동산 시장 모니터링을 강화해 탈루 혐의를 정밀하게 포착하기 위해 부산과 대구지방국세청 조사국에 부동산 거래 탈루 대응 티에프를 추가로 설치했습니다. 국세청은 앞으로도 부동산 취득부터 보유, 양도 단계까지 철저히 검증해 부동산 거래 관련 세금 탈루 행위에 대해 엄정하게 대응해 나갈 계획인데요. 성실신고가 최선의 절세인 만큼 성실한 납세 의무 이행 당부드립니다.